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7장입니다. 이사야 17장. 이사야서 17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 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높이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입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말의 의미는 형태, 드러나는 형태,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바에 의하면 뭐예요? 회칠한 무덤, 외식하는 자와 같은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고, 사도 바울의 말을 빌리자면 입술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뭐라고요? 부인하는 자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불신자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영광을 가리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죠. 오늘 17장은 위에 소제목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에브라임과 다메섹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나오죠. 17장 1절을 먼저 봅니다. 뭐라고 나와요? 타이틀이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이렇게 나오죠. 17장 1절. 마치 타이틀과 같이 17장은 다메섹에 관한 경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17장 전체는 다메섹에 대한 경고보다 오히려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습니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는 1절부터 3절까지가 다메섹의 경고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 가운데 17장 1절부터 3절까지가 다메섹에 대한 그 멸망의 예언이 나오고, 그러면 17장 4절부터 17장 마지막 절까지는 누구에 대한 내용이냐?
특별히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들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12절부터는 다시 열방으로 이제 이 내용이 옮겨가면서 18장에 구스, 지금의 이디오피아에 대한 내용으로 흘러가거든요. 그러니까 17장하고 18장은 사실은 단절이 안 돼 있어요. 하나의 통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걸 기록할 때 17장, 18장을 한 통으로 읽기를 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구스, 지금의 에디오피아, 구스와 다메섹. 다메섹이 어딥니까? 아람 왕국, 수리아 아람 왕국이거든요. 아람 왕국의 수도가 다메섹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다메섹 그리고 구스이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건 뭐예요? 이 그리스도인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그 내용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17장 전체를 우리가 보면 17장 특별히 1절부터 쭉 보다 보면은 17장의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리뷰 한다 그래요. 리뷰, 다시 되짚어 보는 거. 아니면 뭐 동영상 같은 거 플래시백이라고 하죠. 앞에 거. 그러니까 이전의 사건을 이렇게 되짚어 보면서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범죄가 저지르고 나면 CCTV를 되돌려서 보지 않습니까? 그런 효과를 17장이 주는 거죠. 그 17장, 18장은 이사야에서 계속해서 식상하리만큼 반복적으로 나오는 주제가 나옵니다. 그게 뭡니까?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뭐야? 다메섹을 두려워하지 말라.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다메섹을 경고하는 거지만 다메섹의 경고는 뭐야? 다메섹이 곧 멸망할 거니까 너희들은 뭘 하지 마라? 이 다메섹 아람 왕국을 두려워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다메섹과 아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인생을 의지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냐하면 앗수르가 신흥 강국으로 부흥하기 전에 당시에 이스라엘의 접경 지역 가운데 가장 강성하게 성장하고 강성한 군사 경제력을 누렸던 나라는 아람 왕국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 때 아람 장군 나아만이 올 때 이스라엘 왕이 그렇게 긴장했지 않습니까? 우리한테 뭐예요? 명분을 가지고 침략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만큼 그때 강성한 나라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살았던 겁니다. BC 10세기에서 9세기, BC 950년에서 800년 동안은 이 거의 아람 왕국이 그 당시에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중에서 조금 쉽게 처음 볼 때 이해하기 힘든 구절이 있어요. 자, 보시면 1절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다메섹이 멸망할 거라는 내용이에요. 보라, 이 보라는 뭐예요? 엄청 강조하는 겁니다. 보라. 다메섹이 장차, 자, 성도님들, 우리가 보라라는 것도 우리 한글에서도 강조할 때 많이 씁니다. 꼭 어떤 걸 보라라는 뜻이 아니고 주목하라는 뜻이 있죠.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스포츠카를 막 되게 비싸고 막 엄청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스포츠카를 샀어요. 엔진 소리가 어때요? 엄청나죠. 딱 하면 옆에 친구들, 사람들이 뭐라 할까요? 와, 엔진 소리 한번 봐봐 이거죠. 엔진 소리를 보라 이거잖아요. 원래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봐 이래야 되잖아요. 그게 어법에 맞죠? 그러나 우리 어떻게 해요? 와, 엔진 소리 한번 봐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보라는 건 뭐예요? 강조하는 겁니다. 주목하는 겁니다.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보라라는 것은 이제 엄청난 강조와 주목을 이제 하라는 의미죠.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이 강대한 아람 왕국의 수도 다메섹이 성읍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2절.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망해갖고 양들만 있는데도 놀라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황폐하게 될 것이다. 자, 이제 3절이 조금 어색합니다. 어떻게 보면 3절. 다메섹이 망하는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뭐라고요? 멸절하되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과 같이 되리라. 아람 나라가 멸절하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과 같이 되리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스라엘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처럼 그들이 망하게 될 것이다. 이 뜻입니다. 이게 뭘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처럼 그들이 강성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돼야 되죠. 근데 오늘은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처럼 그들이 다 망할 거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이게 비꼬는 겁니다. 비꼬는 겁니다. 이사야가. 해학적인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이스라엘의 영광이라는 건 어떤 영광이냐? 4절부터 나옵니다. 자, 4절 전에 3절 처음에 나오죠. 에브라임의 요새와. 근데 이걸 쭉 읽다 보면 에브라임의 요새와는 잘 안 들어옵니다. 그죠? 다메섹이 망할 거다는 거에 딱 집중이 된단 말이죠. 왜요? 1절부터 다메섹이 쭉 나오니까. 다메섹이 망하는데 3절 처음에 에브라임이란 말이 탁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이죠. 자, 그러면 이 이스라엘의 영광이란 건 뭐냐? 3절 처음에 에브라임의 요새라는 것에 이제 이게 암시가 되어 있는데 4절부터 딱 나옵니다. 4절. 이스라엘의 영광이란 건 무슨 영광이다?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뭐라고요? 사라질 것이다. 그의 살찐 몸이 뭐예요? 완전히 바짝 말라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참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안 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이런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아니라 인생을 의지했기 때문에. 당시에 BC 10세기, 9세기에는 누구를 의지했다? 아람을 의지하고 아람을 두려워했다. 성도님들, 두려워한다라는 것과 의지한다라는 것은 다 같은 의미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죠. 인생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누구를 의지합니까? 인생을 의지한다. 인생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인생을 의지한 겁니다. 반대로 인생을 의지하니까 그 사람한테 찍힐까 봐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회사 다니는데 사장님이 모든 나의 생활을 주도하고 주관하고 이 회사가 나를 먹여 살린다라고 생각을 만약에 한다면 사장을 두려워하게 되겠죠. 사장을 뭐야? 두려워한다는 건 뭐예요? 사장을 의지하는 겁니다. 의지한다는 건 뭐예요? 아, 저 사장이 나 자르면 내 인생은 끝인데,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신앙의 세계에서는 두려움과 의지가 사실은 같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아람 왕국을 의지하고 두려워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영광이 이렇게 된다. 이스라엘의 영광이 쇠하게 되고 사라지게 된다. 3절, 다메섹 나라, 아람 나라의 영광은 누구의 영광과 같이 된다? 이스라엘의 영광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자, 성도님들, 그러면 영광이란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이 이사야를 살펴보면서 많이 살펴봤습니다. 이사야 6장에도 나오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영광이라는 말의 첫 번째 의미는 카보드, 그 히브리어로 카보드가 가장 많이 쓰이는데 무슨 뜻이라고 해서 무겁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무거우니까 어떻게 돼요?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자, 저울에서 무거우면 비싼 걸까요? 싼 걸까요? 비싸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존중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일단 무게를 드러내는 단어인데, 자, 성도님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떤 의미가 부여되느냐? 자, 더 무거운 물체가 있어요. 가벼운 것보다. 자, 무게가 나가요. 무게가 나가는 것은 가벼운 것보다 무거운 것이 좀 더 견고할까요? 아니면 잘 흔들릴까요? 견고하겠죠. 무거운 바위가 태풍에도 더 잘 견디겠죠. 그래서 무겁다, 카보드라는 말에서 파생된 의미가 뭐냐면 견고하다, 확고하다, 확실하다라는. 자, 여기서 또 이제 파생되는 의미가 있어요. 자, 견고하고 확고하고 확실한 것은 어떤 걸까요? 자, 성도님들, 집이 있습니다. 우리 돼지 삼형제. 이솝 뭐합니까? 그 돼지 삼형제 보면 뭐예요? 벽돌로 지은 집은 견고하죠. 지푸라기로 지은 집은 뭐예요? 견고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태풍이 불면 어떻게 돼요? 지푸라기로 만든 집은 날아가 버리죠. 자, 그래서 무겁다라는 말에서 견고하고 확고하고 확실하다는 의미가 나오고, 또 거기서부터 무슨 의미가 파생되느냐? 실제라는 의미가 나옵니다. 실제. 리얼리티. 실제라는 겁니다. 벽돌로 만든 집은 사라지지 않으니까 더 실제적이죠. 지푸라기로 만든 가벼운 집은 바람이 불면 날아가니까 실제적이에요? 아니면 실제적이지 않아요? 실제적이지, 실제가 약합니다. 그죠? 그래서 영광이란 말의 의미는 어떤 말까지 나갈 수 있냐면 리얼리티, 실체, 실제라는 말도 같이 또 나아갑니다. 실체 혹은 실제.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영광이 사라진다. 이 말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실제라는 의미로 적용한다면 이스라엘이란 존재가 없어진다 이 뜻입니다. 자, 이스라엘이라는 존재가 없어진다는 게 뭘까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국가 공동체는 지금도 있죠. 이스라엘의 국가 공동체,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의 그 혈통적 이스라엘은 사라집니까? 안 사라집니까? 지금도 안 사라지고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할 때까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실제, 이스라엘이라는 실체가 사라진다는 건 뭡니까?
껍데기는 이스라엘인데 뭐야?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뭡니까? 명목상의 이스라엘인들이라는 겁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껍데기는 그리스도인인데 껍데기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속사람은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실체가 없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성도, 그리스도인인데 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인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스도인에 대한 실체가 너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 없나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인데 왜 이들은 이스라엘의 백성으로서의 그 자존감, 아이덴티티, 실체를 상실하게 되나요? 다메섹과 같이 오늘 본문으로 보면 다메섹과 같은 사고, 다메섹과 같은 생각, 다메섹과 같은 행동, 다메섹과 같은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아닌 인생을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것. 이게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백성하고 똑같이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안 믿는 백성하고 똑같이 사니까 하나님이 볼 때 얘가 내 아들인지 사탄 아들인지 구별이 돼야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탄의 아들들과 똑같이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밖에서도 사람들이 내가 예수님이, 내가 교회 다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내가 뭐 성경책을 펴놓고 뭐 가시적인 어떤 행동을 하지 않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어느 정도 1년, 2년, 3년을 알았는데도 내가 그리스도인인 걸 모른다. 그럼 그 사람이 문제야, 내가 문제야? 내가 문제야. 전혀 그들과 이질감이 없단 말이죠. 성도님들, 외국 사람, 서양인이 우리 가운데 딱 오면 외국 사람인 거 알아요, 몰라요? 1년, 2년 가야 돼요? 대번에 합니다. 일단 피부색이 달라요. 아 하고 이야기하면 벌써 뭐가 틀려요? 말이 다르단 말이에요. 문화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다른 나라 사람입니다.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왕국, 하나님의 왕국의 사람인데 세상 왕국 사람하고 딱 갔을 때, 아, 저 사람 우리랑 이질적이네? 생각이 다르네? 문화가 다르네? 쓰는 말이 다르네? 라는 걸 어떻게 해야 돼요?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외국인이 우리한테 나는 외국인인 것을 드러내야지 하면서 의도적으로 말을 다르게 하나요? 의도적으로 문화를 다르게 하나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이질적인 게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진단 말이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하고 살아갈 때 우리하고 같은 것 같은데 다르네 라는 것을 뭐야? 자연스럽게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들과 똑같고 그들보다 더 사회생활에 발빠르고 더 약삭빠르고 더 세상적인 가치에 대해서 더 수용을 잘하고 더 빠르게 변화하고, 와, 엄청 저 사람은 수완이 좋네. 칭찬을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리스도인이네. 어떻게 돼요? 니나 내나 똑같네 된다. 그러니까 껍데기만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볼 때는 그 실제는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의미가 없으니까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에게 심판을 당하고 망하게 되고 새 이스라엘을 세우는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여기서 말하는 새 이스라엘은 제가 뭐 세대주의적인 의견이나 아니면 해체주의 신학이나 시오니즘이나 이런 거를 지지하는 발언이 아니고 그냥 지금 제가 편의상 말씀드려요. 새 이스라엘을 세운다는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구축한다는 거죠. 왜요? 이스라엘로서의 전혀 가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지 못하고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숙제를 내주세요. 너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면 실천적인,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이냐? 그것은 오늘 하루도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두려워하는지를 보면 압니다. 성도님들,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미래에 대한 확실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확실한 어떠한 의지하는 것들이 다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냐면 돈입니다. 돈. 자, 내가 아파요. 돈이 없으면 치료를 받아요, 못 받아요? 그러니까 돈이 적어도 내가 어느 정도는 내 통장이 확보가 돼야지 뭐야? 안심이 된단 말이에요. 미래에 대해서 내가 의지하는 것이 돈이다, 회사다, 직장이다, 사업체다. 사업이 잘 안 되면 불안해. 사업이 잘 안 되면 막 잠도 안 와. 그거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삽니다. 그렇죠? 사업이 잘 되고 통장에 돈이 팍팍 꽂히고 아이들이 잘 되고 몸이 건강하고 뭐 세상 사람들 그렇게 산단 말이죠. 세상 사람들과 내가 뭐가 다른지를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불안할 때 나도 불안해. 그들이 신뢰하는 것을 나는 내가 신뢰해. 그들이 갑자기 사업이 잘 되는데 잘 안 돼. 경쟁 업체가 나타나가지고 잘 안 돼. 불안해. 나도 불안해. 똑같단 말이죠.
우리는 두려워할 대상이 한 분이다. 얼마나 이것도 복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할 게 너무 많아요. 사업도 신경 써야 돼. 사람도 신경 써야 돼. 돈도 신경 써야 돼. 신경 써야 될 게 많아요, 안 많아요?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돼요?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면 됩니다. 얼마나 심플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은 복잡할 수가 없어요. 복잡한 삶을 살지만 심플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복잡하게 사는 사람이 누굴까요? 사람이 아니죠. 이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일을 감당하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별도 돌려야 되죠. 달도 돌려야 되죠. 시간도 운행해야 되죠. 모든 이 천하의 별들이 다 돌아가는데 부딪히면 안 되죠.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통해서 다 하나님 일을 하셔야 되죠. 하나님보다 복잡한 일을 할 수 있는 존재, 하는 존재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보다 단순한 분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가운데 단순성이 있잖아요. Simplicitas, 단순성이 있다. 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심플한 생활을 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를 말씀에 순종하고 얼마나 심플하냐. 이 심플한 삶을 오늘도 주의 손 잡고 주의 손 의지하고 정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겉으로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이 아닌 한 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모든 권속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